같이 가십니까?
박사한테 가디언의 언어를 알아내라고 했어.
상헬리오스에 도착할 때쯤 설명해주지.
행성에서 뵙죠.
로크, 정보국에 있을 때 아비터 자료를 분석했지?
육 년 전 일인데 그건 왜?
그의 암살을 건의했잖아.
수백만 명을 죽였으니까.
근데 왜 안 했어?
상황이 변했지.
아비터님은 전투 중이다. 그쪽까지 안내해주지.
록, 그쪽은 내전이 심각해. 실패하면
알고 있습니다. 저희는 존재하지 않았던 팀이 되겠죠.
행운을 비네.
아비터께서 성체를 규합해서 새로운 연합을 세우셨고 그것이 상헬리오스의 검이다. 아비터께서 승리를 거두시고 줄 음다마가 죽은 지금 코버넌트 잔당들이 마지막 발악을 하고 있다. 하담 영지를 공격한 거다. 그 중에서도 아비터님을 노리고 있지.
아비터의 위치는?
아비터님은 원로원실에 계실 것이다. 승리가 함께하길 빌겠다. 통신 끝.
저 건물들은 뭔지 알아?
스나이온이야. 가디언이 있는 곳이지.
접근하려면 지원이 많이 필요하겠어.
그래서 상헬리오스의 검이 필요한 거야. 그래서 아비터를 만나야 하는 거야.
게리 접근 중. 환영식이 꽤 거친걸.
입 말고 총으로 쏘!
거의 다 됐어. 계속해.
좋아. 자칼 발견.
이래서 적이 공격.
포탑 조심해.
측면을 칠 수 있겠어.
포탑을 잡는다. 실시.
포탑은 내가 맡겠다.
저 엘리트를 처리한다.
실시.
저 포탑을 처리한다.
여기 사격한다. 포탑 근처야. 리더님이 적 확인.
사격 개시.
상황 종료. 길이 절벽 쪽으로 나 있군.
아비터는 아군이야. 그럼 여기 죽어있는 녀석들은 전우나 마찬가지라고.
동감이야. 갚아줘야겠어.
전방 능선의 저격수.
사정거리 확보할 때까지 엄폐 이동.
동굴이 시작되는군. 사주 경계.
육교에서 적이 공격한다. 명중이다. 그런트 제거 완료.
다들 저 자칼 보여?
전진하라 오시리스. 우측 경사로다. 저 자칼을 처리하도록.
알았다.
전이를 상실했.
저 그런트로 목표 변경.
명령을 받들겠습니다. 팬텀이 온다.
그런트가 엄폐했다.
흩어져 오시리스. 저 포탑부터 막아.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침투정이다.
저 그런트 녀석 이제는 불쌍. 놈들이 급해진다. 있어, 로크. 왜 하잖아, 로크.
현재 위치 능선이 여기 출구가 있다.
맞다, 스파르탄. 그게 당신들이 찾는 길이다. 계속.
이동.
내가 갈게.
저 엘리트로 목표 변.
알.
실시.
사살 처리 완료.
벌써 지들이 이긴 것처럼 신이 났네.
아비터를 잃으면 수나이온의 가디언으로 가는 게 힘들어진다. 탄약이다, 오시리스.
코버넌트 이전의 상일리 유적이군. 인류가 피라미드를 짓기도 전이야.
코버넌트 접근 중.
침착해. 못 보고 지나칠지도 몰라.
코버넌트 놈들 지들이 이긴 줄 아네.
아비터를 잡는다면 그렇게 되겠지. 건물이 공격받고 있어.
저게 원로원실이야. 아비터가 저기에 있어.
이동 중.
스파르탄, 지금 가고 있다.
알겠다, 마키. 스파르탄 착륙 지역을 만들어주자.
스피릿 접근 중!
헌터다! 적을 섬멸하자, 오시리스! 적에게 지원이 필요하다.
완료 신호 기다리겠다. 스파르탄 요.
작업 중이다, 마키. 저 헌터부터 처리한다.
당장 실시하겠다.
상황 종료.
그쪽 위치로 접근 중. 사격 중지하라.
사격 정지. 아군이야.
너희 팔머 사령관이 이게 유용할 거라고 하더군.
역시 마음에 들어.
코버넌트 중앙군이 원로 원실로 이동 중이다. 시간이 얼마 없다, 스파르탄.
아비터 쪽으로 길을 뚫겠다. 탈출 준비해놓도록.
신호를 기다리겠다.
출발. 코버넌트다. 이쪽으로 와.
수송선이다.
스파르탄, 문을 열어주겠다. 입구 개방! 원로 원실, 안뜰 건너편에 있다.
스파르탄, 원로 원실은 안뜰 건너편에 있다. 서둘러라. 그쪽 병력간 연락이 두절된 상태다.
알았다, 막. 아비터를 구출하러 간다.
스피릿 접근 중. 우측이야.
스파르탄, 아비터님의 병력이 밀리고 있다. 원로원실까지는 얼마나 남았나?
가고 있다, 마크. 탈출 준비되면 신호 주겠다.
문이 열린다.
대기하라, 마크. 곧 아비터가 있는 곳에 도착한다.
대기 중이다.
침투정 접근 중.
밀어붙여라, 오시리스.
또 온다!
지금 진입한다. 침투정 접근. 밀어붙여라, 오시리스.
먼저 이
잠깐! 이쪽도 바빠! 알았어. 코버넌트 탱크로 가겠다.
즉시 실시하겠다. 이제 놈들도 조심하겠지?
내가 갈게.
공격받고 있다. 공격 방향으로 회전 중. 수류탄 날아온다. 엘리트에 맞췄다.
자, 또 온다!
아비터가 안에 갇혔어. 서둘러.
마키, 원로원실에 도착했다.
알겠다. 출발한다.
케이던! 소루 케이수타!
와라, 진정한 상헬리 싸움을 보게 될 것이다. 상헬리오스를 위하여!
목표 발견. 아비터! 탈출 준비 완료.
스파르탄, 이건 무슨 일이지?
유엔에스씨 스파르탄 제임스 로크입니다. 라스키 함장의 안부를 전하라더군요. 협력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정복국이 음지를 벗어난 건가, 로크 요원. 스파이가 스스로 정체를 밝히다니.
이젠 스파르탄입니다.
자네를 잘 알지. 한때는 날 죽이려고 자원한 요원이었지 않나.
오늘은 당신을 구했죠.
그리고 다른 스파르탄을 사냥하고 있지. 자네 부족 최고의 전사를 말이야.
마음대로 해. 우릴 찾을 순 없어. 코타나가 주둔지에 있는 모든 네트워크 장치에 연결돼 있어서 가디언이 여기 있는 걸 알아.
럭, 그게 마지막 희망이야.
들어갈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스나이오는 코버넌트에게 남은 상헬리오스 최후의 요새다. 승리가 확실할 때 움직일 것이다. 알아들었나?
박사, 오시리스는 한 시간 내로 출발합니다. 계획을 알려줘요.